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연세대학교 연세우유 24팩. 신선하고 고소한 연세우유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하루를 위한 든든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소화 걱정 없이 즐기는 연세우유. 고칼슘까지 더해 더욱 든든해요. 22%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우유를 만나보세요. 16개 묶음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연세우유 48팩 특별 할인. 마카다미아 초코와 딸기맛 24개씩 총 48개 묶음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8% 할인된 29,900원의 풍성한 연세우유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연세우유 전용 목장의 신선함을 가득 담은 2.3L 우유 한 팩을 7,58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고 부드럽고 고소한 풍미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1위입니다. 세브란스 A2 전용 목장 단백우유 24개. 연세우유의 신선함이 가득 20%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